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전쟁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전쟁 이야기 좋아하시죠? 예. 지난 시간에 이제 우리가 BC 800년부터 그리스 반도에는 뭐 200개나 되는 폴리스들이 각각 살았고 이들 사이에는 뭐 크게 뭐 자기들끼리 싸운 적이 별로 없습니다. 이들은 동질의식을 가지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언어가 같고요. 종교가 같습니다. 자, 종교가 뭡니까? 예, 올림푸스 산의 신들, 여러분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그 신들요. 뭐 제우스니 헤라니 뭐 그런 신들을 믿었죠. 예. 다신교입니다. 다신교. 아직 여러분 기독교는 아직 안 나왔을 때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그리스 신들을, 올림푸스 산의 신들을 경배해서 4년에 한 번씩 이 사람들을 축제를 했고요. 올림픽. 그래서 나중에 올림픽이라는 걸 우리가 지금 4년에 한 번씩 하는 건데, 자, 그리고 이들은 또 자기들을 헬레네스라 불렀습니다. 뭐라고요? 선민이다 이런 말입니다. 자기들은 특별한 사람들이다. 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이 그리스의 폴리스들은 한 번도 뭉친 적이 없다. 한 나라로 결집된 적이 없다. 왕정을 세운 적도 없고 각각 분립해서 자기 나라끼리 살았다. 이게 이제 우리 이야기였습니다. 근데 이 나라가 위기에 처합니다. BC 5세기입니다. 이제 지난 시간에 이제 600년까지 막 이렇게 뭐 폴리스가 막 밖으로 나가갖고 식민도 하고 이제 뭐 이 지역에서 풍요롭게 잘 살았죠. 근데 이제 BC 5세기 490몇 년이 시작이 되면 여러분 그리스는 전쟁에 휩싸입니다. 이 BC 5세기는 그리스 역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왜냐하면 이 전쟁으로 인해서 그리스가 굉장히 번성했다가 또 쫄딱 망하거든요. 왜? 이 BC 5세기의 곡선을 그리라 그러면 선생님 이렇게 그립니다. 올라갔다가 확 떨어질 겁니다. 자, 그 첫 번째 이야기는 외적의 침입입니다. 자, 외적이 쳐들어온다. 어떤 나라냐? 요 그림에 있네요. 예, 오른쪽에 있는 페르시아 Empire. 뭡니까? Persian Empire. 페르시아란 나라는 여러분 요 지도에는 안 나와 있습니다. 저 오른쪽에 여러분 이란 있죠. 이란. 이란이 자기들의 시작점이에요. 그 당시에 이제 이란의 부족을 메디아라 불렀거든요. 그 메디아 사람들이 페르시아 사람인데 그 사람들이 저 오른쪽에서부터 쫙 제국을 건설하면서 이 중동 지방, 아까 이야기한 그 메소포타미아에 있는 지역을 쫙 뭡니까? 이제 장악을 했어요. 그래서 페르시아가 거대한 제국을 형성하면서 서쪽으로 서쪽으로 이제 오는데 지금 나와 있는 소아시아 반도까지 다 먹은 거예요. 그래서 노란색으로 여러분 페르시아 제국이 형성되는 걸 여러분 보시고 있습니다. 자, 옛날에 트로이 지역이니 뭐 이런 지역 다 페르시아 지역으로 다 들어갔죠.
자, 페르시아가 딱 보니까 왼쪽에 그리스라는 데 보니까 뭐 조그만한 나라들이 우르르 몰려 살고 있어요. 자, 저거 정벌해야 되겠다. 이렇게 된 거죠. 자, 정벌했던 이유가 몇 가지 있긴 한데 뭐 그건 여러분 청소년을 위한 세계사에 잘 나와 있을 겁니다. 왜? 아테네가 그 오른쪽에 원래 여러분 그 빗금질 칠해진 거 있죠. 노란색 중에서 빗금칠해진 거 보이십니까? 자, 이게 다 뭐냐면 그리스 식민시가 있던 곳이잖아요. 예, 그런 이오니아니 뭐 이런 지역이 다 식민시가 있었던 곳인데 이 식민시가 있었던 이 지역은 원래 이제 뭐 식민시가 만들어져도 보통 우리 개입 안 하거든요. 다 분립주의니까. 근데 이제 이 식민시들이 페르시아의 지배를 받아들이니까 어떡하겠어요. 옛날에 그래도 형제 국가잖아요. 같은 신을 믿고 같은 언어를 가지는, 예, 같은 종족인 이 그리스 사람들한테 도움을 요청한 거죠. 와, 우리 좀 도와줘. 그래서 아테네가 이쪽 지방에 페르시아 제국이 이제 자기들 점령해 오는 걸 알고 구원해달라는 SOS 요청에 아테네가 뭘 좀 도와줍니다. 자, 이거를 핑계로 페르시아가 쳐들어올 겁니다. 자, 페르시아 전쟁은 사실 이제 여러분 사실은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세 번 있었는데 한 번은 올라다가 뭐 좀 안 좋아갖고 여러분 돌아갔고요. 그러니까 제대로 안 됐고요. 이제 진짜 침공이 일어난 건 BC 490년입니다. 그래서 490년에 여러분 페르시아가 침공을 하는데 여러분이 아시는 그 유명한 전투가 있습니다. 아, 아테네에서 예, 뭐라고 약간 북쪽으로 42.195km가 떨어져 있는 광장이 하나 있죠. 좀 넓은 곳이 마라톤이라는 곳입니다. 그래서 그 마라톤에서 페르시아 군과 아테네 군이 붙습니다. 전쟁을 하는 거죠. 자, 이 페르시아는 어마어마한 제국이고요. 그리스 반도에 있는 이 나라들은 전부 각자 살잖아요. 아테네는 조그만한 도시국가이고요. 물론 이 그리스에서는 그래도 제법 큰 도시국가이긴 하지만 강대한 대제국에 겨누면 아무것도 아니죠. 자, 이 잽도 안 되는 전쟁에서 그리스가 이겨요. 뭐 아테네가 처음에 이긴다면 490년에 이 놀라운 일입니다. 마라톤 전투 아시잖아요. 마라톤에서 이겼다 하고 뭐예요? 아테네 시민들한테 그 한 병사가 그걸 알리러 간 게 마라톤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그 승전보를 가지고 아테네에 알려주고 죽었거든요. 그 병사를. 그래서 그 병사를 기리기 위해서 우리가 마라톤이라는 걸 지금 이제 경기로 하는 거죠. 뭐 왜 아테네가 이겼을까요? 뭐 이렇게 물어보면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습니다만 아테네의 전술이 아주 좋았습니다. 예. 뭐 전쟁은 여러분 꼭 화력이 세다고 이기는 건 아니라는 게 역사에 여러 번 나오거든요, 여러분. 뭐 화력이 절대적일 때도 있겠지만 절대적이 아닐 때도 꽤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나라가 우리가 이제 다윗이 골리앗을 이기는 사례를 꽤 많이 전쟁사에서 볼 수 있는데, 예, 뭐 그런 거죠. 그래서 어쨌건 아테네가 페르시아를 쫓아냅니다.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리고 나면 뭐라고요? 여기는 완전 이제 뭐 오, 이겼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근데 페르시아가 바보가 아닌데 이걸 가만히 둘 리가 없죠. 한 번 더 쳐들어옵니다. 그게 10년 뒤에 480년입니다. 480년에 들어왔을 때는 처음에는 거의 아테네 혼자 하던 전쟁이었다면 480년 전쟁에는 그리스 반도에 있었던 여러 개의 폴리스들이 힘을 합합니다. 이번에는 공동이죠. 특히 스파르타가 아테네와 공동정선을 펴서 페르시아를 물리칠 겁니다. 아, 그 유명한 전투 있죠. 영화화 됐는데 300명의 스파르타인들이, 스파르타 장수들이 한 명도 빠짐없이 다 all killed 됐던 전투. 그러나 페르시아를 완전히 너덜너덜하게 만들었던 전투. 영웅적인 전투 씬. 그 뭡니까? 예, 300이라는 영화 여러분 혹시 봤습니까? 봤으면 안 되는데. 왜? 미성년자 관람 불가인데. 예. 그 300이라는 영화 나중에 보십시오. 그 300이라는 영화에 여러분 뭐 나오는 장면이 그겁니다. 예, 테르모필레라는 곳에서 저기 여기 저기 책 나오나요? 아, 여기 저기 나오네요. 테르모필레 빨간색 여러분 보일 겁니다. 저기 그 테르모필레라는 곳에서 페르시아 군을 맞아서 300명의 스파르타 전사가 완전히 다 전멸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사상자를, 페르시아의 사상자를 내서 페르시아가 힘이 쭉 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들의 희생 때문에 아테네가 나중에 이들을 쉽게 이길 수 있게 된 거죠. 협공으로. 그리고 이제 살라미스 같은 데서 이렇게 뭐 이렇게 여러분 배가 들어오게 해가지고 배를 이렇게 못 움직이게, 큰 페르시아 배가 못 움직이게 해서 이렇게 쳐부셔서 이기죠. 그래서 두 번의 페르시아 전쟁에서 이기면서 그리스 반도는 완전 이제 뭡니까? 큰 전쟁에서 이기면서 위기를 극복했죠. 위기를 극복하면 여러분 기회가 됩니다. 이건 우리 인생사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위기라고 생각하는 순간 극복해 보십시오. 그거는 뭐 어마어마한 힘이 될 겁니다. 자, 어쨌건 그래서 페르시아를 쫓아낸 그리스 사람들이 그때부터 아주 번성하기 시작해요. 그게 그리스 시대의 절정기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 여기서 이제 우리는 좋은 교훈을 하나 배우게 되죠. 역사 속에서. 여러분 잘 나갈 때 뭐라고요? 조심해야 됩니다. 잘 나갈 때. 잘 나갔는데 이제부터는 뭐예요? 처음에는 이제 이런 좋은 의도로 아테네가 그렇게 얘기합니다. 아, 이제 겨우 이겼잖아 우리가. 근데 페르시아가 또 쳐들어올 줄. 두 번 왔는데 세 번 못 오겠어? 자, 우리 뭐 해야 돼? 갯돈을 모으자. 그래서 그동안 분립했던 그리스 폴리스들이 막 돈을 내가지고 동맹을 맺기 시작했어요. 배도 만들고 페르시아가 언제 쳐들어올지 모르니까. 자, 그런데 이게 아테네가 중심이 되면서 아테네가 자기 주변에 동맹 국가를 만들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여기 이제 웃기는 게 있죠. 사람 간에도 그렇고 국가 간에도 그렇고 jealousy 뭡니까? 예, 질투입니다. 질투, 시기심.
스파르타는 섭섭한 거죠. 이건 뭐지? 우리가 도와줬는데 쟤는 쟤들끼리 동맹을 만드네? 어허. 그럼 나도 동맹을 만들어야지. 자, 스파르타를 중심으로 했던 동맹이 만들어질 것이고, 아테네가 만들었던 동맹이 델로스 동맹이고, 스파르타가 만든 동맹이 펠로폰네소스 동맹입니다. 그 자기 저거 동네 이름을 따서. 자, 이 두 동맹 간에 여러분 뭐예요? 패싸움이 벌어지는 게 나중에 일이란 말이죠. 그래서 여러 개의 분립된 200개의 동맹들이 줄을 서기 시작한 거야. 아테네 쪽으로 줄을 서고 페르시아 쪽으로 줄을 서고. 아, 이거 제일 나쁜 겁니다, 여러분. 어떤 조직이든 이런 패싸움 하는 게 가장 나쁜 조직입니다. 여러분이 나중에 들어가서 어디를 가시면 이런 거 하는 사람들을 경계하셔서 이런 게 안 만들어지도록 좀 노력하십시오. 예. 자, 그래서 결국 그 두 파가 나눠져서 팽팽하게 긴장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원래 위협이 들어오면 뭉쳐지고 위협이 없으면 이제 분열을 하는 건데, 자, 이런 속에서 페르시아가 오, 이상하네. 잘 안 오네요. 그다음부터 3차, 4차 몇십 년이 지나가도 460년, 450년이 돼도 전쟁이 안 일어나는 거죠. 자, 그러면서 여러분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아테네는 동맹 기금을 만들었습니다. 전쟁 준비를 하려고. 갯돈이죠, 갯돈. 그 갯돈을 델로스 섬에 비치했기 때문에 그걸 우리가 델로스 동맹이라 부르거든요. 자, 그 눈먼 돈이 전쟁 비용인데 이게 모아놨는데 쓸데가 없는 거죠, 계속. 자, 그러면 사고가 일어나잖아요. 결국 아테네가 그 공금에 손을 댈 겁니다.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그래서 그거 갖고 자국에 쓸 거예요. 남의 동맹 개똥 가지고 저거 나라 저거 집에 썼다 이 말입니다. 자, 이건 이제 분란을 일으킬 것이고, 아테네는 점점 오만방자해집니다. 그래서 자기 동맹 안에 있는 동맹, 그 원래가 그리스 동맹들은 각자의 폴리스를 존중하는 게 문화였는데, 뭐 이제 화폐 좀 바꿔라 뭐 이렇게 압력을 넣고 정치인도 바꾸고 군대도 파견하고 아테네가 무슨 제국화 되는 거예요. 나쁜 짓을 하기 시작한 거죠. 자, 그러면 당연히 아테네 동맹 안에 있었던 사람들이 그 동맹들이 뛰쳐나가겠죠. 뛰쳐나가서 어디 가겠니? 펠로폰네스 동맹에 붙는다고요, 또. 그럼 막 일러주고 막 있잖아요. 이간질. 자, 이거는 이제 망조인 겁니다. 자, 이런 속에서 결국 뭐야? 델로스 동맹과 펠로폰네소스 동맹 사이에 내전이 벌어지는 게 431년입니다. BC. 자, 431년에 여러분 일어난 전쟁, 이걸 우리 뭐라 그러냐면 펠로폰네소스 전쟁이라 부릅니다. 자, 우리 아까 요거죠. 보이시죠? 그래서 이제 두 파로 나누어져서 패싸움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스가 같은 민족끼리 동족 상잔을 한 거죠. 자, 우리 이 전투에 이제 여러분 보시면 뭐 이런 게 이제 그리스의 전투하는 방식이죠. 전부 이렇게 뭡니까? 중장 보병들이 여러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이 전투는 누가 이기겠습니까? 한 27년 전쟁합니다. 여러분. 이 전쟁 아주 오래 했습니다. 그래서 431년부터 404년까지 펠로폰네소스 전쟁을 했고요. 자, 이 전쟁의 승자는 예, 스파르타였습니다. 예, 아테네는 졌는데 아테네가 진 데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뭐 내부 분열도 일어났고 또 유명한 거 있죠. 우리 얼마 전에 겪었던 전염병이 아테네를 돕니다. 그래서 뭐 정치 지도자였던 페리클레스가 전염병이 들어서 우리 같은 코로나 때문에 죽고 막 이런 상황들이 생기고 사람들이 이게 전염병이 막 번지면서 아테네는 원래 전쟁을 하는 방식이 이렇게 막 이렇게 벽에 이렇게 그 뭐죠, 농성이라 그래갖고 한 곳에 후루룩 몰려갖고 이렇게 밀집해 있거든요. 이렇게 막 그러니까 전염병이 돌아서 인구의 3분의 1이 죽고 이러면서 아테네 힘이 빠졌는데 스파르타가 이걸 이제 이겨낸 겁니다. 근데 스파르타인들 27년 전쟁했는데 괜찮겠습니까? 당연히 아니죠. 그래서 결국 스파르타도 여러분 힘이 쭉 빠집니다. 그래서 결국 맨 마지막에 보면 그리스 전체가 너덜너덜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게 패싸움을 했기 때문에 모든 그리스가 피해를 받고, 자, 그리스 반도의 도시국가들이 전부 약화된 틈을 타서, 자, 저 위에 여러분 펠로폰네소스 전쟁 저 지도에 보면 빨간색으로 마케도니아라고 보이십니까? 예, 그 마케도니아라는 북방의 이민족이, 이건 그리스 사람들 아닙니다. 이 사람들이 그리스를 내려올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리스 전체를 장악하는 비극적 역사가 시작이 되는 거죠. 그 마케도니아의 왕은 알렉산더 아니고요. 알렉산더 아버지 필리포스, 필립이라고 부르는 사람이고 그 사람이 결국은 그리스 전체를 먹게 되는 거죠. 그게 그리스의 비극입니다. 그리스는 뭐라고요? 마케도니아에 복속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BC 5세기에 일어난 전쟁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